최근 한 언론 매체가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의 서울 이전 검토를 지시했다고 보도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그런 지시를 받은 일이 없다고 부인했고, 김관영 도지사 역시 대통령실 확인을 통해 사실무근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 일 오전 한 언론 매체가 대통령이 기금운용본부의 서울 이전 검토를 지시했다는 보도를 내놨습니다. 지난해 국민연금기금 운용 수익률이 제도 도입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었는데 이는 고급 인력이 유출됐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국민연금공단 김태현 이사장은 관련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김 이사장은 기금운용본부의 서울 이전 검토 지시를 받은 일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 기금운용본부의 이직률은 팔 퍼센트 수준으로 업계 평균의 절반 수준이라며 고급 인력 유출 보도 역시 사실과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라북도 역시 부랴부랴 사실 확인에 들어갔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김관영 지사는 이 같은 보도가 나오자 곧장 대통령실에 관련 내용을 문의했고 그런 사실이 없다는 답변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김관영 도지사께서 직접 대통령실에 문의해 확인 결과 그런 사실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셨다고 이렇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일부 정치권과 언론을 중심으로 여러 차례 기금운용본부 이전에 대한 군불 지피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법에는 공단과 기금운용본부의 소재지를 전라북도로 명시하고 있어 관련법 개정 없이는 이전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밖에도 지난해 전쟁 등의 영향으로 전 세계 주요 연기금의 수익률이 대부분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는 점에서 인력 유출로 인한 수익률 저하를 기금운용본부 이전의 근거로 삼는 건 침소봉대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B T V 뉴스 유철미입니다.